오케이. 자, 그렇다면 유튜브 용어로 해가지고 자, 끊고 가겠습니다. 자, 유튜브 용어로 짝! 아, 우리 유튜브 분들 어서 오시고 구독자 20분 계신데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2월 28일 국내 2월달 마지막 경기, 마지막 날에 보통 우리가 베팅을 뭐 금액을 올려서 간다 아니면 낮춰서 간다, 요게 좀 애매하기는 하지만 오늘같이 좋은 재료가 있을 때 저는 좀 집중하겠습니다. 자, 여자농구 일단 먼저 국민과의 삼성. 국민과 삼성, 요거는 다른 거 필요 없이 양팀의 처한 상황이 너무나 다르다. 물론 삼성도 오늘 같은 경우 풀 멤버로 정상적으로 경기를 임하겠지만 지금 최근에 국민 전력 그리고 지난 경기 삼성이 잡았을 때는 뭐가 있었다? 변칙적인 1쿼터부터 매치업 운영에 있어가지고 우리 금배 감독이 잘 운영을 해왔다. 그럼 뭡니까? 이혁재 감독이 그 매치업 상태, 그 상태를 고스란히 또다시 실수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핸디캡이라든지 온오버로 접근하기에는 상당히 애매하다. 왜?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는가에 따라서 임근배 감독이 출전하는 애들을 어떻게 운영할지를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핸디캡이라든지 온오버 이런 부분들은 접근하지 않고 국민승, 일반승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연홍 이야기하자면 신한하고 우리가 어제 임영희도 그렇고 박혜진도 그렇고 김정은도 그렇고 출전 시간이 15분 내로 끊어버렸어. 근데 뭡니까? 우리의 벤치 자원들이 너무나 잘해준 거지. 그리고 어제 신한 프렌에 가장 아쉬웠던 거는 1분 30초 남겨놓고 최은실이가 갑자기 투입해서 and one 플러스 자유투까지, 그 다음에 3점 연속 2방, 쉽게 말해서 1분 30초 동안 최은실이가 9점을 넣었다는 거. 자, 우리가 돌아보면 운이 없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남배 국민과 한전. 국민과 한전. 이 국민의 일반승도 뭐다? 우리가 이 배당 메리트적인 보았을 때 위에 국민이 훨씬 낫다고 봅니다. 왜? 국민의 일반승은 사실상 국민 일반승 핸디캡은 전혀 메리트가 없다. 왜 그러냐면 권순찬 감독이 최근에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지를 경기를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란 말이지. 왜? 기존에 손영정이라든지 황두현 잘 쓰고 있던 애들을 누굴 쓴다? 김정호, 정동근. 근데 김정호는 나름 잘해주고 있지만 정동근은 항상 의문이라는 거. 의문.
그렇기 때문에 뭐 한전이 리시브만 되면 이 경기는 충분히 비빌 수 있는 게임으로 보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한전이 국민 상대로, 물론 국민이 펠리페가 한전만 만나면 미쳐 있었던 건 인정하지만 한전 역시도 원정에서 단 1승이 없기 때문에 승리한다 요런 개념은 힘들어 보이지만 충분히 한 세트, 아니 2세트까지 충분히 딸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패로 예측하기보다는 오히려 이 179.5 기준점 다득점 경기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LG하고 뭡니까? 삼성. 양팀의 처한 상황도 완전히 다른 상태고, 그 다음에 LG는 삼성과의 매치업에서 어디가 강점을 두고 있었다? 4번 포지션, 그러니까 김종규 자리, 요 자리에서 삼성을 압도했다는 거지. 그리고 용병 싸움에서도 펠프스, 밀러, 그 다음에 그레이, 요 조합에서 LG가 압승이고, 그 다음에 국내 자원들 비교해봤을 때도 삼성도 나쁘지는 않지만 뭐가 안 된다? 수비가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양팀의 동기부여 차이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차이가 심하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스포츠가 동기부여가 있는 팀들이 무조건 이기냐? 그거는 사실상 아니지만 LG가 갈 길 먼 LG가 삼성 원정에서 LG한테 패배하는 그림은 그리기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요 경기는 LG 승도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LG 6.5 마이너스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DB하고 KT. 어떻게 보면 양팀이 처한 상황은 똑같다. 한 경기 한 경기 결승전인 상황, 그리고 앞전에 양팀의 상대 맞대결 및 그런 상황들을 오늘 이 경기에 분석하는 데 있어서 접근하기에는 어렵다. 그게 무슨 말이야? DB도 그렇고 KT도 그렇고 양팀이 오늘 같은 경우는 총 풀멤버로 정상적으로 맞붙을 수 있는 상황이 생겨버렸다. 근데 그 양팀이 풀 멤버로 맞대결을 상결했을 때 누가 더 플러스 되는 요인이 많나? 요걸 봤을 때는 KT가 훨씬 더 플러스 되는 요인이 많다. 왜? 후반기 직전에 KT가 경기력 떨어졌던 이유에는 뭐가 있었냐면 랜드리가 과부하 걸렸었고, 그 다음에 김민욱이 부상 복귀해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었고, 그 다음에 김영환이가 체력적으로 문제가 발생했었고, 그 다음에 용병이 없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힘들었던 경기를 하게 됐는데 오늘은 뭡니까? KT가 김영환이라든지 김민욱이라든지 이 휴식 동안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량들이 보이고, 그 다음에 랜드리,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김우람이도 복귀를 하고 가드진에서, 그럼 김우람이가 15분 20분 정도 충분히 뛰어준다고 봤을 때는 앞선에서도 KT가 우위, 그 다음에 누가 델몬트가 복귀를 하게 때문에 델몬트가 3점 2개 3개만 해주더라도 KT에는 큰 힘이 된다. 그렇다면 양팀과 DB하고 KT 매치업을 비교해봤을 때 어디 하나 KT가 원정이란 점 부분 외에는 밀릴 부분이 전혀 없다. 그렇기 때문에 KT 일반승도 보지만 저는 KT 2.5 프랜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느바 방송은 10시에 또 정상적으로 진행하겠지만 오후 경기는 요렇게 주력과 또다시 주력으로, 그 다음에 부주력으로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짠! <laughs> 자, 여러분들 궁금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궁금사항 질문해 주시고, 방금은 유튜브용이었습니다. 유튜브용. 그래서 유튜브는 여러분들 이제 오늘 밤 느바 끝나고 오늘 밤에 무슨 영상을 하나 올릴 거냐면, 오늘 밤에 느바 방송 끝나고 이제 유튜브에다가 어떤 영상을 올리면 여러분들이 흥미가 있을지 이제 어떤 영상을 하나 올릴게. 그냥 쓸데없는 영상 말고 그냥 뭐 베팅학적으로 도움되는 영상 올릴 테니까 나중에 유튜브 한번 보시고, 삼성 온오버 접근요. 이 경기는 LG하고 삼성, 그 다음에 DB하고 KT 전체적으로 제가 언오버적인 부분들을 분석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 누구냐? 우리 띠띠띠띠 뽀뽀님이 찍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오케이. 우리 라바미르님하고 우렉마지노님 어서 오시고요. 내가 뭐 하는 것보다 그냥 띠띠띠 뽀뽀님이 찍는 게 더 확률이 높아. 아하. 여러분들 뭐, 강 패스. 패스하시면 패스하셔도 되고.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는 KT 프렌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LG도 중요하고, 국민도 중요하고, 요 세 경기가 어떻게 보면 핵심이죠. 요 세 경기가 다 들어와야 돼. 그죠?
남배는 가는 이유는 뭐냐면 요거는 놓치기가 좀 싫어. 차라리 뭐 요걸 빼도 돼. 빼도 이 부주력을 별 3개 빼도 되긴 되는데, 맞죠? 빼도 되는데 삼성이 달릴 의미가 있을까요? 근데 뭐냐면 최근에 여자 농구 보면 그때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지령이 떨어진 것 같아. 지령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안 그래도 여자 농구 인기가 완전히 떨어지는데 너네들 그냥 템포를 올려라. 그러니까 한 팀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팀들이 다 템포를 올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지. 야, 146.5 기준점이면 진짜 진짜 많다, 여러분들 기준점. 항상 난 여자 농구 보면 여러분들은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게 오래 했다고 해서 다 좋은 점은 아니야, 여러분들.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래 뭐냐면 여자 농구가 계속 다득점 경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 그럼 뭡니까? 의심 없이 그냥 계속 다득점만 찍는 거야. 응? 아, 우리은행 템포 올리는 건데.